Everyone. English Bible Quiz, 영어 성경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0장 일곱 번째 퀴즈입니다. What did Jesus say? He will lay down and take up again. What did Jesus say? He would lay down and take up again. Answer number one, his honor. His honor. Number two, his joy. His joy. Number three, his life. His life. Number four, his love. His love. Answer is, 정답은 무엇일까요? 아직 정답을 잘 모르시겠으면 퀴즈를 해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at did Jesus say? He will lay down. 자, 원래 what이라고 하는 것은 he will lay down what and take up what. 원래 이쪽에 위치하는 겁니다. 그랬는데 what이라고 하는 단어는 문장 가운데나 뒤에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문장 맨 앞으로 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원래 did Jesus say 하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나요? 무엇을? 예, 그것이 바로 그 뒤에 있는 he로부터 시작해서 again으로 있는 이 전체 이 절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나요? 이런 내용인데요. 근데 무엇을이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He would lay down. He, 대명사가 나오면 뭐해라? 앞에 나와 있는 원래 명사를 확인해봐라. 남성 단수명사 Jesus, 예수님밖에 없죠. 예, 그래서 예수님이에요. He는 would lay down. Lay down 할 때 lay는 lay, laid, laid 해서 무엇을 놓다, 무엇을 눕히다, 무엇을 두다 이런 뜻이 있는데 두게 되면 결국 내려놓는 거죠. 그래서 내려놓다, lay down. 근데 내려놓다 해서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내려놓는 거니까 버리다, 그만두다, 목숨이라고 하면 내던지다, 희생하다 이런 뜻까지 나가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버렸다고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무엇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나요? 그분이 버렸다고. And take up. Take 하는 것은 잡다, 취하다의 뜻인데 잡으면 어떻게 되죠? Up. 위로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있죠. 예, 그래서 집어 올리다, 들어 올리다 이제 이런 뜻이 되는 거죠. Again, 다시.
Answer number one, his honor. Honor 하게 되면 명예라는 라틴어 honor, honor에서 나온 거죠. Honor. 네, 그래서 그분의 명예. Number two, his joy. Joy는 기쁨이죠. 그분의 기쁨. Number three, his life. 그분의 생명, 그분의 인생, 그분의 삶. Number four, his love. 그분의 사랑. Answer is, 정답은 무엇일까요? 아직 정답을 잘 모르시겠으면 성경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퀴즈는 요한복음 10장 17절에서 출제를 했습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The reason my father loves me. The reason, reason 하면 이유라는 뜻인데요. My father loves me. 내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는 이유다. 네, 사실은 동사를 앞에 두고 the reason my father loves me가 원래 is 뒤에 와야 되는데 그 부분이 앞쪽으로 왔고 예, 주어에 해당하는 부분은 뒤쪽으로 옮겨졌습니다. 이렇게 도치하는 이유는 뭘까요? 물론 지금 that절 이하의 주절이 긴 것도 이유가 됩니다. 또한 the reason으로 시작하는 말이 또 강조될 때 예, 중요성을 두고 강조할 때 또 reason 그 아래 내용이 앞쪽으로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는 둘 다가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바로 이유다. My father loves me. 아버지, 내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시는 이유다. 근데 뭐가? Is that I lay down my life. Lay down, 내가 내 생명을 버리는 것은 and only to take it up. It, 대명사가 나면 뭐야라? 앞에 나와 있는 원래 명사를 찾아봐라. 사물 단수 명사는 뭐가 있죠? My life 밖에 없죠. 내 생명, 내 생명을 take up, 다시 집어들기 위해서. 근데 again, 다시 하는 것은 것이 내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는 이유다. 그렇습니다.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는 이유는 내가 내 생명을 버리는 것이죠. 네. 근데 왜 그러냐면 그것을 다시 얻기 위해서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my life가 되겠죠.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1, 이유다 두 단어. 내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시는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2, 내가 내 생명을 버리는 것은 일곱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3, 오직 그것을 집어 올리기 위해서 다섯 단어. 다시 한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